안녕하세요, 하하키즈토이입니다. 저는 하하 아빠고요. 오늘 함께 살펴볼 장난감은 짜잔! 요괴메달 제로 고전 이 장입니다. 자, 드디어 요괴메달 제로 고전 이 장이 출시가 되었는데, 자, 요괴메달 랜드에 그 고전 이 장 메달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장난감이 아직 출시가 안 돼가지고 언제 출시가 되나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뜬금없게 지난주죠, 주말에 어, 출시가 되었습니다. 자, 지금은 각 대형마트에서 어, 아직까지는 쉽게 구하기가 어렵고 인터넷 반다이몰에 어, 상품이 등록되어 있으니까요. 다음 주면은 고전 메달 이 장 어, 메달을 쉽게 구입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부제는 등장! S랭크 요괴! 자, 요괴 메달은 스무 종이 출시가 됐고 고전 메달 십삼 종, Z메달 칠 종으로 분류가 되어 있네요. 자, 홀로 메달 육 종과 노멀 메달 십삼 종, 스페셜 메달 일 종 해서 총 스무 개가 들어있다고 하니까 우선은 한 박스 개봉해서 어떤 메달들이 들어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. 자, 다들 아시겠지만 한 박스에 총 여섯 팩 메달 열두 개가 들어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그럼 첫 번째 팩부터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메달이 나올지 하나, 둘, 셋! 짜잔! 오! 고전 메달 이 장 어신녀와 왕도마뱀 두 개가 나왔네요. 자, 요거 음성 들어봐야겠죠? 자, 요괴워치 <laughs> 정말 오랜만에 켜보네요. 자, 왕도마뱀 한번 들어볼게요. 왕도마뱀! 잘 들으셨죠? 왕도마뱀. 자, 이 친구는 뭐의 진화형인가요? 자, 아무튼 다음 거. 두 번째는 어신녀. 요괴인데 이쁘게 생겼네요.
뽀로롱 소환합니다.
어신녀,
어신녀.
어신녀.
자, 뭐 별다른 건 없고 그냥 어신녀라고만 나오네요. 자, 다음 시간에 패턴이랑 큐알코드 공개해 드릴 테니까 잊지 마시고 요괴메달랜드에 등록하시면 돼요. 다음은 두 번째. 하나, 둘, 셋! 오! 초록색 프레임. 자, 이 친구는 아, 맥왕. 자, 다음은 빼쎄. 빼쎄 맞나요? <laughs> 빼쎄. 자, 요것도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맥왕 들어볼게요.
맥왕,
맥왕.
맥왕.
자, 별거 없죠? <laughs> 다음은 뱁새. 뱁새. 아, 목소리가 조금 얇네요, 이 친구. 자, 다음은 세 번째. 자, 하나, 둘, 셋. 짜잔. 오, 이 친구 수범이래요. 수범. 어, 이 친구 그 뭐죠? 아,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어, 진화형인가요? 자, 아무튼 수범 나왔고, 다음은 닌자몽. 아, 요거 고전 메달 일 탄에서 나왔던 타이몽이죠? 자, 아무튼 닌자몽 나왔습니다. 자, 우선 수범부터 들어볼게요.
수범,
수범.
수범.
별거 없죠? 수범. 다음은 닌자몽. 닌자몽! 아, 목소리가 아주 하이톤이죠? <laughs> 자, 다음은 네 번째 팩. 자, 처음 까보는 그 요괴 메달이 중복 없이 메달이 쭉쭉 나와서 처음 깔 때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오! 이번에 섞여 있는데, 오, 이거 홀로 메달인 것 같아요. 땅거미. 다음은 참맘모스? 아, 참맘모스네요. 야, 근데 홀로 메달 하나 나왔습니다. 땅거미. 빨리 들어볼게요. 자, 우선 참맘모스.
소원합니다.
참맘모스! <laughs> 어, 이 친구도 목소리가 굉장히 하이톤이네요. 자, 다음은 홀로메달 땅거미.
불괴 소원합니다. 땅거미,
땅거미.
땅거미,
아, 되게 새침하게 얘기하네요.
땅거미.
땅거미. 자, 이번에는 이제 다섯 번째죠. 자, 어떤 게 나올지. 하나, 둘, 셋! 아우, 고전. 오, 이게 뭐야, 이거. 보석귀. 어, 이거 고전 메달 일 탄에 그 홀로 메달도, 홀로 메달로 나온 그 요게 있죠? 그 녀석이랑, 그 친구랑 좀 비슷한데, 아무튼 보석귀 나왔습니다. 몸에 막 보석을 둘렀나봐요. 자, 다음은, 오, 독거미. 방금 땅거미 나왔는데 <laughs> 독거미 나왔습니다. 둘 다 다른 요괴죠? 어, 생김새는 좀 비슷한데, 자, 이것도 음성 기믹 들어볼게요. 자, 우선 보석귀.
어스름 소원합니다. 보석귀,
보석귀.
보석귀.
잘 따라했나요? <laughs> 보석귀. 다음은 독거미.
불괴 소원합니다. 독거미,
독거미.
독거미,
아까 들었던 땅거미랑은 목소리가 완전히 다르네요.
독거미.
자, 이제 마지막 팩 남았는데 아직 홀로 메달은 하나만 나오고 시크릿 메달이 아직 안 나왔어요. 시크릿 메달이 그 로봇 스네이크인가요? 그거 메달인데 좀 이번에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하나, 둘, 셋! 아, 아이고. 오! 자, 그래도 홀로 메달 하나 나왔습니다. 기린. 오, 이 친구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 생김새는 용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름이 기린이랍니다. 기린. 왜 기린이죠, 이 친구는? 자, 두 번째는 닌자몽. 아, 이게 또 중복이 나오네요. 아, 이런 경우가 없었는데. <laughs> 어, 닌자몽은 중복이고 기린 어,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따끈따끈 소환합니다. 기린,
기린!
기린,
<laughs> 이거 목소리가 되게 귀찮게 얘기하는 것 같네요.
기린,
기린!
기린.
잘 들으셨죠? 기린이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요괴메달 제로 고전 이 장 함께 살펴봤는데요. 고전 메달 총 아홉 개 중에 한 개는 중복으로 나오고 나머지, 어, 세 개는 Z메달로 나왔습니다. 음성 기믹과 패턴, 어, 그리고 큐알코드는 다음 시간에 세 개씩, 하루에 세 개씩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괴메달랜드에 꼭 등록하시기 바랄게요. 자, 지금까지 하하 아빠였고요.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장난감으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안녕.